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또, 네, 인터넷 생중계를 통해서 이 시간에 이 같이 기도하고 있는 주빌리안들 반갑습니다. 그리고 홈페이지로도 많이 들어오시던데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렇게 주빌리를 만나는 분들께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. 어, 이제 설 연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다음 주 주빌리는 설 연휴 시작되기 전날이에요. 근데 주빌리는 뭐 이 설이나 추석 이런 그 명절 뭐 이런 거하고 관계없이 빠짐없이 모이고 있고, 이상하게 그때가 되면은 더 많이 모이는 것이 전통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 전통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. 이제 오일환 장로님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아마 이따가 사무총장님이나 또 이렇게 기도 인도하실 때 이렇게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오늘 저녁은 좀 특별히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 그런 저녁인 것 같은데, 저는 조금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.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그때 오장로님하고 같은 식탁에서 식사하고서 이제 저하고 춘천 주빌리 대표인 이병철 목사님하고 같이 식사를 했는데 며칠 뒤에 이 관악구 보건소에서 전화가 왔어요. 같은 식탁에서 식사, 식사한 분이 이저 확진을 받았으니까는 자가격리해야 된다고. 저하고 이병철 목사님이 자가격리 이렇게 했다고요. 그것 때문에도 좀 다르게 기, 저, 좀 특별한 마음으로 기도하고, 또 하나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. 뭐 기억하는 분들이 많이 그 계시겠지만은 사 년 전에 제가 참 그, 그 급성 폐렴으로 어려웠습니다. 뭐 그때 뭐 대단히 그, 어, 뭐, 그, 뭐 많이들 기억하실 텐데, 뭐 살지 못한다고 뭐, 어, 결정적으로 들고 뭐 그렇게 됐었는데, 지금 이렇게 열심히 일 잘하고 있잖아요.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열심히 일한다고요. 그 좀 우리 오일환 장로님도 그렇게 되시도록 여러분 이렇게 그 여기, 여기 좀 한 케이스가 있으니까는 열심히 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주빌리는 열흘 뒤에 그 십오 일에 그 제주도에서 제주 주빌리 백차 기도회 감사 예배, 그리고 또 하나 더 생겨요. 제일 남쪽 서귀포 주빌리가 탄생합니다. 그 팔종 예배 드립니다. 지금 뭐 이 선교 활동 같은 거 많이 위축됐는데 주빌리는 오히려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무슨 뭐 좀 김포에서 시작될 것 같다, 분당에서 시작될 것 같다, 또 어디 뭐 충청도 뭐 이렇게 얘기가 되고, 근데 불쑥불쑥합니다. 저는 기도하기를 이천이십일 년이 이천십이 년이 되게 하옵소서. 이천이십일 년에서 그 끝에 두 자리 그 숫자 이렇게 바꿔놓으면 이천십이가 되는데 왜 그러느냐? 이천십이 년 주빌리의 전성시대였어요.
그 삼월에 통영, 어, 사월에 부산, 역시 사월에 경인 모임, 오월에 대구, 역시 오월에 대전, 유월에 제주, 어, 구월에 전주. 지방 모임들이 그때 그렇게 많이 생겼습니다. 해외도 마찬가지예요. 해외도 바르샤바, 알-, 알래스카, 어, 남가주, 시드니, 이 오클랜드, 그리고 일본의 미야자키. 이, 저는 좀 머리가 둔해서 이거 좀 외우지 못했는데 아까 오-, 사무총장님께 물어보니까 줄줄줄줄 외우고 계시더라고요. 이천십이 년이 그랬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끝에 두 글자 자리 좀 바꿔서, 어, 이천십이 년처럼 되게 해주십시오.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일월에 그 북한에 큰 행사가 있었죠. 팔 차 당대회. 뭐 그때 뭐 그냥 그, 그 아주 그 요란했습니다. 뭐 그 저 김정은이 그 이렇게 경제정책 실패했다 뭐 그러기도 하고 많이 또 이제 인사 변경도 있었고 끝엔 또 열병식도 크게 하고. 그런데 저는 그때 제일 놀란 것이 통전부장이 통일전선부장인데 바뀌었다. 김영철이, 에, 다시 통전부장이 됐다. 그 소식 듣고 놀랐습니다. 왜 놀랐느냐? 북한에서는 종교 문제를 통전부가 담당해요. 이 통전부라는 건 우리나라의 통일부에다가 국가, 아, 국가정보원 그 둘이 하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그 그런 기관인데 거기서 종교 문제를 담당합니다. 근데 이 김영철은 대단한 강경파입니다. 이 김일성 종합군사대학을 나오고 지금 대장이죠. 별내십니다. 그, 그리고 이 특별히 그 대남 그 협상 뭐 이런 대외 관계를 많이 맡았습니다. 소좌 때부터 우리나라 소령을 그 북한에서는 소좌라고 그러는데 그때부터 그걸 맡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우리나라에서 그 저희 이 대북 그 회담 같은 거 많이 하던 문성묵이라는 장로님이 있어요. 군 출신 장로님인데 그분한테 그 김영철 많이 만나봤죠. 그러니까 그 저기 저 그 그렇다고 그래요. 어떤 사람입니까? 그랬더니 아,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그러더라고요. 이 사람이 그 이 대남 그 이 공작을 이게 다 책임지는 정찰총국장을 오랫동안 했어요. 그때 천안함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그건 내가 했다고 뭐 그렇게 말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? 그거 끝난 다음에 이천십육 년에 통전부장이 됐어요. 근데 그때부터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 제가 늘 그 노동신문에서 종교기사를 찾는데 그 북한 노동신문에서 일 년에 종교기사가 한 사십 곡지 내지 오십 곡지가 나오는데 이 사람이 통전부장 된다면 그것이 그 뭐 그냥 열 곡지가 안 되고 그냥 줄어들어 버렸어요. 이게 우연의 일치인가? 그러다가 그 이천십구 년에 바뀌었습니다. 그 저 장금철이라고 이 사람은 이 남한에서 올라가는 엔지오들 많이 만나고 그러던 사람이었어요. 그래 아주 반가워했는데 그 왜, 왜 바뀌었냐면 그 저기 그 하노이 회담 그 뭐 실패하지 않았어요? 그 북한 쪽으로는 북한이 아주 큰 타격을 준 일이었는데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고 물러났다 그렇게들 이렇게 저 전해지고 있는데 이번에 다시 됐습니다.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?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. 이 저 이게, 이게 종교 관계는 요즘 이 북한 관계는요 좋은 소식이 없어요. 그리고 아예 소식이 들리지 않아요. 깜깜해요. 그래서 좀 답답하다가 문득 마음속에 로빈손이라는 그 역사학자의 그 이야기가 그 떠올랐습니다. 평생 역사를 연구한 노학자인데 누가 가서 그랬대요. 박사님, 평생 역사를 연구 그 하셨는데 깨달은 게 뭡니까? 그랬더니 내가 네 가지를 깨달았습니다. 뭡니까? 이 한 시대의 끝에서는 사람들이 권력욕에 미쳐 날뛴다. 그 다음에 이 벌이 그 꽃에서 꿀을 딸 때 꿀만 취하는 것 같지만은 화분을 옮겨주기도 한다. 그 다음에 하나님이 돌리시는 심판의 맷돌은 대단히 천천히 그 돌아가서 아주 그 답답한 것 같지만 그러나 대단히 그 저 정교해서 아무도 거기서 빠져나갈 수가 없다. 마지막이 뭔 줄 아세요? 그 샛별은 가장 어두울 때 뜬다. 그 여러분 밤에 가만히 보세요. 그 말 사실이에요. 가장 어두운 다음에 샛별 뜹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말이 생각나서 아 그렇구나. 이게 뭔가 이 좋은 소식이 들리기 위한 전조다. 사실 뭐 다 그렇잖아요. 그 예수님 탄생도 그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어려울 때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여러분 어, 참 좀 답답해요. 뭐 거기 저 원고에 쭉 이렇게 그 써놨습니다. 그냥 뭐 그 북한이 이렇게 하고 지하교회 소식도 탈북민이 줄어들었잖아요. 그 작년 탈북민이 다 해서 이백이십구 명이래요. 몇천 명씩 그 탈북하고 그랬었는데 그거밖에 안 되니까 우리가 소식도 들어올 수 없고 공인된 국가교회 소식도 들어올 수 없고 참 깜깜하지만은 이게 샛별이 뜨기 위한 전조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소망을 가지고 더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